확실히 우리 제작팀들도 피디님도 강아지를 원래 사랑해서 이쪽을 일을 하시나 봐요. <laughs> 그쵸.
좋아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죠. <laughs>
좋아하지 못하면 이렇게 보대요. 간식은 늘 갖고 다녀요? 촬영할 때마다?
기본적으로 그래도 이제 챙겨는 가는데 워낙
직접 드시는 건 아니죠? <laughs> 챙겨가는데 안 줘요? <laughs>
이게 보호자분만 불편하지 않으시다면은 챙겨는 드리고 있고.
아, 아니에요. 여기는 저 없어서 못 먹어요. <laughs> 너무 좋아요. 애들이 저 서로 먹으려고 저렇게 싸워요. 내가 너무 애들을 간식을 많이 안 줘서. <laughs>
아버님 한번 주셔. 이거 동결건조라서 좋은 건데.
이거요? 그 뭐예요?
네네네. 동결건조라고.
사람이 먹어도 되겠다.
야채 그냥 건조시킨 거라서.
그러니까요. 와, 이거 건조시킨 거래, 야채를.
네네네.
영양식 제대로네? 와, 나도 하나 먹고, 너도 하나 먹고, 너도 하나 먹고, 컷, 나눠 먹어. 응, 너도 하나 먹고, 응, 깨물어, 응, 깨물어. <laughs> 숨어있는 거 가져가는 거 봐. 응, 여기. 그래. 거미 앉았어, 거미. 으, 거미. 산골 앉아서 거미 싫어해요. 응. <laughs> 거미가, 거미가, 거미가 어디 갔어? 날씨가 더워요. 지금 햇빛이 좀 내려간데도 더워요. 산 타고 와가지고 지쳤습니다. <laughs> 우리 댕댕이들하고 오늘 남은 산에 올라가지고 야채 코너 가서 취나물 뜯고 이것저것 많이 반짝거리 해왔는데요. 이제 또 다음 장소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저만의 아지트, 산골 남자가 간 아지트, 글로 가서 또 영상 찍을 텐데요. 소풍이랑 같이 갈 거예요. 절벽에 올라가서 소풍이랑 또 산 경치 야경 좀 보고 올게요. 우리 피디님이신데요. 감성적이세요. 뭐 저렇게 꽃도 찍으시고 뭐랄까 전투적이세요. 쟨 또 소풍이 왜 저기 올라왔어? 복순이한테 물리면 어떡하려고. <laughs> 복순아, 소풍이 물면 안 돼. 소풍아, 이리 와.
소풍아, 소풍아, 이리 와봐. 이리 와. 소풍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복순이 갔다가 너 또 물려. 가면 안 돼. 오늘 산에 갔다 와가지고 우리 소풍이 아주 그냥 진드기 한 바가지 그냥 진드기를 한 바가지 아주 뒤집어써 가지고 들어왔어요. 어? 진드기, 진드기, 으, 진드기. 산골은 지금 조용하게도 뭔가 평화로운 시간입니다. 우리 두 번째 PD님, 우리 댕댕이 간식 챙겨주신 담당님이세요. <laughs> 아주 그냥 애들 그냥 간식 주신 <laughs> 재미.
잘 먹는데?
와, 이거 사람도 먹는 거예요. 거봐요. 사람도 먹는 거를
뭐야? 이게 끝이야? 다 줬네?
<laughs> 다 줬네.
선착순.
아, 드시려고 한 거 아니었어요? 피디님? <laughs> 저 잔뜩 기대했는데.
먹었으면.
<laughs> 그게 사람도 먹을 수 있는 그거래. 야채를 건조한 거래요.
다 먹어.
<laughs> 드시래요.
진짜 먹어요?
<laughs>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게 사람 먹어도 그런 간식이긴 한가 봐요. 야, 대단합니다.
연탄! 연탄!
<laughs> 드셨어.
아이씨, 그래, 너 먹어라.
그래, 너 먹어라. 연탄이, 너 왜 감독님 무시했어?
너 그만 먹어.
어? 연탄아.
너 돼지야.
어? <laughs> 제 돼지예요, 돼지. 우리 연탄이 감독님을 개무시했어, 피디님을.
연탄, 연탄, 한 입만.
한 입만 먹어.
오, 먹네?
그렇지.
연탄이 하나.
그래, 연탄만 먹지 말고 그것도 먹어. <laughs> 누가 하면 너 연탄 먹는 줄 알 거야.
너.
그치?
돼지야, 돼지야, 돼지야.
초코야. 돼지는 얘가 돼지예요.
돼지야.
돼지.
돼지야, 이거.
우리 초코.
손, 손, 손.
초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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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잘했어. 없어, 없어. 핥아 먹어.
아,
배가 불렀네.
진짜. 그쵸. 배 많이 불렀어요. 피디님도 집에서 반려 키우세요? 키우지 않고요.
예.
아, 하기야 매일 나오면 직장에서 이거 다 매일 보는데.
<laughs> 이 집을 자주 비워서.
<laughs> 그렇죠. 네, 집을 자주 비워서. 아, 그렇구나. 한 마리 데려가세요.
아, 얘네 진돌이만큼 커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진드리만큼 커지는 애인데, 여기 몸에다가 저기 가방 하나 메고 카메라 들고 다니게. <laughs>
멋있긴 하겠다.
예, 일꾼으로 쓰세요, 일꾼으로. <laughs> 저희 우리 여성 PD님도 남자친구 필요하면 한 명 데려가세요.
남자친구 대신.
<laughs> 예, 남자친구 여기 남자 많아요.
순놈으로.
<laughs> 순놈으로. 야, 넌 내 친구 그만 물어. 아파. 공개 구혼합니다. 저 앞에 계신 우리 여성 PD님이신데요. 나이는 20살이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학대해야지. 아, 죄송합니다. 30살이고요. <laughs> 아, 장난이에요. 근데 몇 살이세요?
저 28살.
28살이에요. 28이래요. 아, 좋을 때다.
좋을 때다.
<laughs> 좋을 때다 진짜. 귀한 돌까지 씹어도 먹을 나이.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너 28이잖아.
저 아홉입니다.
어? 아홉이에요?
저는 아홉입니다.
저 형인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왜 우리 형 같지? <laughs>
듬직하죠.
듬직하죠.
저도 가끔 형같이 느껴요.
됐네.
기분 탓.
<laughs> 우리 대빵 우리 오야 우리 <laughs> 피디님은?
네, 저는 39입니다.
39. 어? 조카들이네요.
조카들 데리고 왔어요.
<laughs> 조카들 데려오셨어요. 와. 근데 다들 근데 조카가 형 같기도 하고 <laughs> 친구 같기도 하고.
형 누나.
아, 형 누나.
아니, 제가 누나는 아니죠.
누나는 아니죠. <laughs> 급한격. <laughs> 아주 그냥 즐겁게 촬영하고 있어요. 오늘 이제 좀 쉬었으니 전투적으로 이제 절벽을 올라가시자고요. <laughs> 가겠습니다. 고고! 저희 이제 애들아, 너희 집 잘 지켜. 연탄아, 특히 너 개 그 뼈 그만 뜯고. 아, 진짜. 초코 어딨어? 초코야, 너도 초코야, 형 갈게. 풀 뜯고 있냐? <laughs> 아, 나 귀여워서 미치겠어. 초코야, 아, 소풍아, 너 어디 있었어? 너 어디서 나와 지금? 야, 일로와, 일로와. 너 연탄 창고 가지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소풍 일로와, 일로와. 너 또 진드기 붙어왔지? 너 어디 갔다 왔어? 산에 갔다 왔지? 일로 와봐. 검증. 아, 가만있어. 여기 진드기 있다, 여기. 가만있어. 아유, 진드기, 진드기. 제발 좀 나 못, 진드기 좀 못 튀게 해라. 아. 가자. 우리 절벽 갈까? 절벽 놀러 가자. 따, 정상이다. 가자. 다 왔어요. 우와, 예쁘지? 다 왔어요. 우리 구독자님한테 정상 보여주자. 아, 두두둥. 저렇게 까마귀 날아가네. 까까. 야, 인사도 해주고 가네요. 까마귀가. 아, 제가 겨울에 왔었잖아요. 오늘 이렇게 푸른 옷을 다 입었어요, 나무들이. 아, 우리 제작팀들 지금 다 지치셨습니다. <laughs> 다 지치셨고요. 우리 소풍이는 엄청나요, 에너지가. 소풍아, 이리 와봐. 소풍아, 이리 와봐. 우리 같이 야경 보자. 일로 와봐. 아니, 전망 보자. 야경이 아니고 전망이야? 응. 일로 와. 저기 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소풍아, 일로 와봐. 우리 어때? 예뻐. 예쁘지?
예쁘지? 와, 봐봐. 저기 봐봐. 엄청 예쁘지? 와, 저기 봐봐. 구독자님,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하고 인사하는 거야. 구독과 좋아요 <laughs> 좋은 기운 많이 받으세요. 아, 우리 산에 왔더니 아주 분위기가 청명해요. 눈이 아주 그냥 보면 이렇게 내려다 보잖아요. 우리 소풍이도 며칠 있다가 더 높은 데서 뿅 하고 또 패러글라이딩 타고 내려갈 거예요. 아, 보면 저 산 아래 다 내려 보이는데, 아, 정말, 아, 오늘 장화 신고 왔어요. 우리 소풍이도 옆에서 이렇게 구경하고 있는데, 아, 넌 들어가, 무서우면. 오빠는야 이렇게 좀 구경 좀 더 할게. 와, 저 멀리 봐봐요. 와, 얼만큼 확대될까? 더 당겨볼까? 와, 저 멀리, 아주 멀리 다 당긴다. 다 보여요. 먼 산까지. 와, 칠갑산 노래를 불러야 되나 봐요. 여기서 저기 뭐 칠갑산처럼 보여요. 콩밤에는 아낙네야 배적삼이 흠뻑 젖는다. 무슨 서름 그리 많아 보기마다 눈물 씻는다. 구독자님, 이렇게 소풍이랑 산에 왔는데요. 저의 놀이터, 자, 아지트를 소개합니다. 두둥. 어때요? 날아가고 싶지 않습니까? 높이가 대략 여기 600m가 넘어요. 680m. 높이 고도는 680m고요. 여기서 패러글라이딩 타고 가도 멋진 그런 곳입니다. 자, 자연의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짠.
나와 소풍이가 눈이랑 그 있으니까.
그냥 좋단 말이 이런 걸 두고 하는 것 같아요. 눈이 아주 청명하고 푸른 옷을 입은 나무들을 보니까 뭔가 제가 새롭게 태어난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겨울에는 뼈밖에 없던 나무들이 이렇게 봄에 새소리가 들리죠? 연주하고 있잖아요. 저 왔다고 산골남자 반갑다고 인사해준 우리 새소리들, 새들아 고마워 <laughs> 인사를 해야 되겠어요. 산골아, 아, 미안하다. 너 자꾸 너 보면 산골이라고 하니? <laughs> 서풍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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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서풍이 사진, 인증샷 사진 찍어줄까? <laughs> 거기 앉는 거야? 자, 여기 봐봐. 산골아, 아, 서풍아. 너 왜 이렇게 자꾸 산골? 서풍아 여기 봐봐. 서풍아 여기 안녕하세요. 김치. 서풍아 일로 와봐. 서풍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미치겠다. 너무 좋다. 아이고, 아이고. 생신 축하합니다. 말 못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저씨도 말 못하신 줄 알았어요?